안녕하세요, 벨로퍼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스타일의 전기자전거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볼트 B, 일명 자토바이라고 하는 제품이죠. 요새 유행하는 제품인데 어느샌가부터 이제 일반 자전거들보다 이런 자토바이 스타일 많이들 보이고 있습니다. 왜 이렇게 많이 탈까요? 저희 매장에서 이 제품을 구매하신 분들도 보면은 전기자전거를 가지고 있어요. 근데 또 이 제품을 사시더라고요. 자토바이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자토바이는 레트로 오토바이라고 하더라고요. 레트로 오토바이 형태를 띠고 있다고 해서 멀리서 봐도 확 눈에 띄죠. 바퀴 같은 것도 엄청 두껍고 형태도 보시면 여기가 비어 있어 가지고 여기다 뭐 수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. 지금 이 볼트 B는 볼트 S, 볼트 B 두 가지 타입으로 나오는데, 볼트 B는 48V 20A에 500W 제품이라 자전거 도로에 탈 수가 있고, 볼트 S는 750W에 20A라 자전거 도로를 들어갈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전동 스쿠터로 들어갑니다. 대략적인 설명을 마쳤고 이제 세부적인 부품에 대해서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볼트 B의 디스플레이부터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. 전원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은 화면이 켜지면서 다양한 정보들을 볼 수 있습니다. 기존 액정이 좀 컸어요. 한 이 정도만 했는데 지금 많이 작아졌습니다. 작아지면서도 들어있을 건 다 들어있습니다. 보시면은 배터리 잔량, 맨 위에 배터리 잔량, 그 다음에 파스 단수, 현재 속도, 그리고 밑에 정보, DST, 오디오, 누적거리, 볼트, 전압. 배터리 잔량보다 전압 보는 게 더 확실합니다. 0으로 하면은 자전거라서 이제 모터 힘을 안 쓰니까 좀 힘드시겠죠. 그래서 1부터 쓰시는 거를 권장하고, 라이트 버튼이 따로 없는데 라이트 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라이트 켜는 법은 위를 꾹 누르면은 화면이 밝아지면서 여기 표시 모드가 뜹니다. 그러면서 라이트를 보실 수가 있고, 뒤에 후미등, 후미등도 같이 나와 있습니다. 기존 전기자전거에서 후미등이 없었는데 이건 자토바이라 후미등을 기본적으로 설치해 줬네요. 이거는 참 감사한 일입니다. 보시면은 스로틀 모드가 있습니다. 이 제품 특성상 아마 스로틀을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. 스로틀을 그냥 당기면은 바로 25km까지 쭉쭉 밀어줍니다. 전기자전거에 없던 기능이 또 하나 있습니다. 스로틀 밑에 전자혼, 전원이 켜졌을 때 전자혼이 들어갔죠. 근데 지금 보면은 전원이 꺼져 있습니다. 근데 전자혼은 작동을 합니다. 편하게 타실 때도 전자혼으로 지나갈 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브레이크를 같이 보시면은 좀 형태는 바뀌었습니다. 너트 브레이크를 썼었는데 이거는 따로 이제 볼트 B S용 브레이크를 장착을 했는데 제동력이 훨씬 더 업그레이드 했다고 본사에서는 말을 합니다. 근데 아주 확실하게 뛰어나게 발전했다고는 못 느끼겠네요. 로터도 160mm 이런 걸 조금 크게 넣어줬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왜냐면 로터가 커질수록 제동력이 더 잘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전거 기아 원터치 7단 기아. 이 변속 레바도 시마노 변속 레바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시마노라고 써있죠. 그래서 시마노 변속 기아 레바를 장착했습니다. 그리고 손잡이 편안하게 잡고 타시라고 에르곤 그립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아까 라이트 켜는 걸 보여드리는데 라이트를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새 나오는 500W 라이트는 되게 작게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아주 크게 나왔네요. 크게. 라이트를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. 그냥 큰 게 아니라 밝기도 엄청 밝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손으로 쉽게 이렇게 조절할 수 있도록, 이거는 뭐 옆에 나사를 조여서 조금 더 뻑뻑하게 할 수도 있지만, 네, 지금 이 정도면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이 앞 서스펜션, 더블 크라운 서스펜션이라고 헤드셋 위에까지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는 제품이라 충격을 확실하게 잡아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스프링 서스펜션이라 아주 소프트한 감은 아니지만 충격을 잡아줄 때는 잘 잡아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타이어는 뭐 이전에 퀄리 리미티드랑 똑같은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20에 4.0 CST. 보통 전기자전거는 20에 2.2, 2.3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이건 앞에 4, 4.0이란 거는 폭이 엄청 두꺼운 거를 사용했다는 거죠. 라이딩 할 때 이렇게 두껍게 되면은 안정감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스피드한 면에서는 느린 측면이 있는데 안정감은 훨씬 더 좋죠. 그러니까 펑크 같은 거에 더 탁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크랭크는 52T, 그러니까 페달링 할 때 힘을 많이 받겠죠. T수가 크니까. 근데 솔직히 이런 자토바이는 스로틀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크다고 뭐 아주 잘 나간다 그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페달도 지금 이게 기본 페달인데, 기본 웰고 페달, 알루미늄 페달인데 징이 달려 있어서 일반 운동화 신어도 미끄러지지 않게, 예, 이런 부분은 참 좋은 부품을 썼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핵심 부품인 모터 먼저 보겠습니다. 48V 500W라고 딱 적혀 있죠. 볼트 B는 48V 500W고 볼트 S는 48V에 750W. 모터 파워가 출력이 더 세다는 거죠. 카세트도 시마노가 들어가 있고 뒷변속기도 시마노 투어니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. 한마디로 구동계 자체를 시마노 구동계로 다 맞췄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배터리는 48V 20A. 볼트 B인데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그냥 볼트 S로 한 것 같습니다. 볼트 B입니다. 볼트 B는 이제 모터를 보고 판단하시면 되고, 배터리 뺄 때 이런 열쇠가 있는데 열쇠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쑥 빠집니다. 볼트 B의 배터리를 보면은 여기 전원 누르면은 배터리 잔량 표시가 있고요. 이쪽에 보시면은 충전할 수 있는 단자가 보이고 on off 전원이 있습니다. 배터리 소모를 절약하기 위해서 on off. 그러니까 아까 전자혼도 디스플레이 전원을 꺼도 된다고 그랬는데 이건 on이 돼 있어야지 전자혼이 울립니다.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밑에서 제품의 다운 튜브에 딱 들어가 있어서 배터리를 빼고 끼고 하기가 편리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여드리자면은 라인이 없어서 깔끔해 보이는데, 그 이유는 이렇게 internal 케이블을 다 넣어 가지고 크게 그냥 보시면은 외관상 라인이 잘 안 보입니다. 깔끔하게 정리를 잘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네, 볼트 B 안장이 이렇게 넓은데 실제로 앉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참고로 저는 168입니다, 키가. 자, 이렇게 앉으면은 키가 한 160 초반 정도에서 160 정도 되신다 하면 이제 앞쪽에 앉는 거를 권장드리고, 저는 한 이렇게 중간 정도 앉은 게 편하더라고요. 또 제가 팔이 좀 긴 편입니다. 너무 쭉 뻗어도 안 되고 너무 가까워도 안 되고 이렇게 핸들을 움직일 수 있게 편하게. 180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뒤쪽에 편하게 앉으셔야겠죠. 예. 이 자토바이에 대한 설명을 다 드렸고, 이 제품은 시승이 가능합니다. 저희 매장 이름은 바이크매니아입니다. 볼트 B 시승하러 왔습니다 하시면은 이제 설명부터 타시는 방법 친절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볼트 B가 궁금하시면 뭐 댓글을 달아주셔도 되고 문의 전화를 주셔도 되고 구매를 안 하셔도 되니까 한번 시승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. 이 제품은 페달링보다는 스로틀을 많이 사용해서 하는 제품이니까 와서 한번 승차감을 느껴보세요. 자세한 정보는 하단 설명에 보시면은 스마트스토어 거기에 보시면은 이제 제품 실제 사진, 스펙 상세하게 되어 있으니까 그 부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